아, 또 사신인가? 아, 그러네. 여기
얘가 생각보다 짜증나요.
네.
나 던지는 게 공격했다 다시 돌아가면 또 하거든요?
그래요? 뭐 맞아봐야 알겠죠 뭐. <laughs> 지금은 뭐 말해봤자. <laughs>
겁나 아파요, 겁나.
됐.
진짜.
근데 아까랑 좀 생긴 게 다르지 않아요?
네, 아까랑 다르네?
아까 큰 낫을 들고 있었는데?
되돌아오긴 어우, 왔다 갔다 하네.
예.
우와.
아이고, 나 죽겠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우. 자, 사과 뿌려.
일단 이거 계속 써야겠다, 그냥.
오, 잘 쑤신다.
일단 이거.
아까랑 무기가 다른데?
그니까요.
아까는 큰 낫이었는데?
근데 얘는 패턴이 조금 더 단순한데요?
아, 아니, 이거 진짜 잘 쑤신다, 거기.
아우. 아.
아, 나 아프다.
아.
잠깐만, 이거 너무 아픈데?
진짜 아픈데?
생각보다 피가 별로 안 빠졌네. 큰일 났다.
<laughs>
지금이다. 아니야, 피해.
아우.
뭐야.
잠깐만, 나 피 없다. 어우.
팔이 다 따라 돌아다녀, 이놈.
우님, 우님.
네. 떨궈 놓으면 먹을게요. <laughs>
아, 두 개밖에 안 나왔어. 아, 이 중요한 순간에.
잠깐만요. 제 사과 있는 쪽에 너무 몰려 있어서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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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
<laughs> 잠깐만, 쓰면서 피해야지 뭐. 나는 어차피 뭐. 어우.
아, 아이씨, 머리로 박치기가 어딨어.
잠깐만, 설마 피 1 남았을 때도 계속 쓸 수 있나?
아니, 안 될걸요?
못 쓰나? 아, 쓸 수 있네. 차에 안 먹고 저는 이것만 쓰면서 돌아다닐게요. <laughs> 사과 먼저 다 드세요. 이거 쓸 수 있어요. 계속. 피 1 상태로 계속 쓸 수 있어요.
아, 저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. 어우.
팔 때려봐야 소용없고 제 본체를 때려야 되는 것 같아요.
본체 때려야 돼요, 본체. 근데 본체가 박치기를 해가지고.
예, 그러면 이쪽에서 쓸게요. 얘 근처에서.
먹고.
<laughs> 씨.
아파. 죽어라.
아, 아이씨.
<laughs>
근데 나 죽어.
아, 지금 전멸 직전.
짤 데미지. <laughs> 짤 데미지. <laughs>
전멸 직전인데?
얘 몸통 나왔다.
피가 너무 안 단다, 근데 이게. 광역 데미지 이게 피가 너무 안 단다.
죽어.
얘 팔 다 사라졌다. 어디 갔지?
죽어라.
제가
죽어라.
죽어라!
죽였어요, 광역 공격으로.
와우.
아, 아까랑 다른 놈이네. 아까는 큰 낫 들고 다녔잖아요.
네.
뭐예요? 왜?
아!
아니, 끝난 거예요?
네.
예, 봐봤어요.
버그예요? 밑에 피통?
밑에 피통 없는데?
어우, 제 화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나는 왜 안 끝나나 했어요, 지금.
오, 쌍검 멋있는 거 나왔다.
어디요? 아이스 파이어.
이건 강화네.
이거 보자. 저는 내 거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
아니요, 잘 들어가고 계시는데?
아, 이거 봐봐요. 지금 끝난 화면인데 딛고 봐봐요. 피통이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난 왜 피가 안 다냐 쟤 막 계속 그러고 있었어요.
왜 피통이 저기 뜨지? 아, 그렇네.
네, 네, 그래서 저는 중간부터 아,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요. 광역 공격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하면서 막 <laughs>
약간 버그 있는 것 같아요. 약간.
아, 이게 좋더라고요.
괜찮아요. 그거
피 1 상태에서 계속 써지더라고요, 이게. <laughs> 이것만 쓰면서 돌아다녔잖아요.
아.
그죠? 계속. <laughs> 근데 피 언제 다 채우냐? 사과 많이 떨고 주셔야겠어요.
네.
<laughs> 피 1이에요.
우님 일단 바나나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.
네.
아, 차긴 차는구나.
네, 이게 좋은 것 같다.
<laughs>
이거 뭐 위험한 상황에서는 제가 약을 안 먹고 이것만 쓰면서 돌아다니는 게 안 맞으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도망가. <laughs> 사과 엄청 모자라다.
와, Ice and Fire.
네, 제가 1까지 깎아서.
저 괜찮은데?
이거 무기들 한번 구경 좀 해볼까?
네.
일단 이거 스킬이 뭐냐 보자. 응? 아, 이거 속성 데미지야 설마? 속성 데미지인가 보네.
그렇네.
네.
아니야, 광역 공격 포기할 수가 없어.
<laughs>
<laughs> 언론 포션 하나 먹어볼까?
아, 농사가 잘 안 돼요.
아, 이거 아니잖아. 나 잘못 썼다 이거. 뭐야?
일단 피 다들 채워주시고요.
응?
이제 5탄이니까 최대한 사과도 다 모아놓고 그 다음에 출발할게요.
여기 아까 들어가자마자 바로 죽어가지고.
예.
들어가자마자 죽었어요?
예, 애들이 좀 세더라고요.
판이 되게 빡세요.
많이 아파요?
많이 아파요.
그냥 툭 치면 억하고 죽을걸요, 아마?
여기서 죽으면은 다시 처음부터 해요.
<laughs> 방금 그 대사 꼭 그거 같았어요. 그 영화 뭐지? 백윤식인가 걔 나왔던 거 있잖아요.
<laughs>
책상을 탁 하고 치니까 윽 하고 쓰러졌다고. 뭐야 그거?
아, 그렇지.
싸움의 기술. 싸움의 기술.
아니야. 백윤식인가? 아닌데 걔 이름이 뭐지? 생각이 안 나네. 됐다. 일단 피는 다 채우고 사과 먹어야 돼.
자, 사과도 채우고 가실게요.
와, 이거 안 돼.
이 활도 구경 좀 해야지, 스킬. <laughs>
광역기인데, 그것도 활도?
그러게요? 어? 더 나으려나 이게? 잠깐만, Y 기술은 뭐냐?
차지죠.
근데 데몬한테 더 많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, 저 기술이.
네, 맞아요.
5탄도 데몬이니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?
그래요? 이걸로 바꿀까요? 막판은?
오케이.
광역이 조금 느리긴 한데 쿨 타임이.
편하신 대로 하세요. 근데
일단 피 소모를 안 하니까 일단은. 근데 좀 이거는 뭐지? 근데 이게 유도인가 아니면 그냥 아무데나 랜덤인가?
랜덤일걸요?
랜덤 같은데 느낌이?
오, 5개 나왔다.
오케이. 이제
아, 어떡하지? 무기 선택장애. 이게 원거리가 좀 안전빵이긴 한데.
아, 거기 맵이 좀 좁아요.
원거리 별로예요?
예, 그 스테이지 자체가 좀 좁더라고요.
오케이. 풀.
오케이, full. Let's go.
아, 이번 막판 활 그냥.
<laughs>
막판 활.
자, 왕 깨러 갑시다.
피통 언제 사라지지? 나 안 사라지는데 저 피통? 아, 맵 이동하면 사라지겠지 뭐.
네, 매점 사라질 거예요. 메인 타워.
사라졌다.
아까는 들어가자마자 저기였는데 이번에 좀 다르네 또.
좋은데? 이거 관통이네 Y가.
한번 써봐요.
네네, 맞아요.
특수 기술.
피하고.
유도네, 유도.
유도인데? 유도네. 이게 더 좋네.
오.
이게 더 좋네. 이거 Y가 관통이에요. 이거 되게 좋아. 이거 Y만 써도 되겠다.
그래도 거리는 저희가 둘 다 근거리라서.
애들 몰려있으면. 괜찮네. 잘 바꿨다.
악마들이다.
우와. 쟤네 셀 것 같은데 왠지.
데미지가 어마어마한데?
그래도 넘어가네.
어우.
안 넘어가는 건 아니네. 얘 뭐냐? 왜 안대를 차고 있냐?
뒤에 강아지. <laughs>
네. 아, 아파. 우와.
내가 사거리 더 길다 이놈아. <laughs> 오.
저 눈 가리네 장풍 써요.
어우.
장풍스.
왜 눈을 왜 가렸나 했더니만
야, 이씨. 앞이 안 보이면은, 응? 숨을 쉬지. 너무 부적절한 발언 같아서 안 해야지.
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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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피가 다 장나버렸어.
짠. 야, 마지막까지 와서 실버 체스트를 주냐. 아, 그것도 이상하게.
여기가 마지막 판이라고 했네.
여기 마지막 스테이지.
약간 체력 좀 채우고요.
네.
하도 쳐맞아가지고 아까.
한번 뿌려드릴게요.
슉. 아, 이것도 이번 농사 망했어.
고발 실패했어. 되게 활이 더 나은 것 같아요?
네, 더 나은 것 같아요. 일단 안전빵이에요. 근데 그 대신 단점은 이제 광역 기술이 너무 쿨이 길긴 하죠. 아까는 피 깎으면서 막 썼으니까.
근데 꽤 괜찮아 보이던데요?
네, 일단 제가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
오케이.
안전빵이에요. <laughs>
<laughs> 가시죠.
이건 뭐야, 여기 쪼만해.
들어와.
아, 쟤들도 원거리야.
어우. 아. 아이, 나쁜 놈. 나만 때려. 죽어주세요. 좋은 말 할 때. 아, 아우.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슉. 애들 겁나 모여있네.
이야.
이야, 야, 허, 다굴, 다굴, 다굴. 나이스.
아니, 똥만 두 개 줘.
아, 일반 통만 주냐. 일단 치워야겠다.
사과가 여기 있네.
<coughs> 뒤로 가보세요. 뭐 더 사과 남겨놓은 거 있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사과 하나도 안.
뿌릴게요.
방탄. 뭐야?
응, 뭐야.
네, 안 떨어져, 함정. <laughs>
오케이. 한 시죠. 이거 하나 사. 이거. 오케이. 풀. 하나 모자라는구나. 쟤들 막 침 뱉던데, 멀리서.
들어와.
아, 함정 있다. 그래야겠다.
헛, 아.
<laughs>
우리의 최대죠.
아, <laughs> 저걸 왜 한 거야?
아군을 희생해서 먼저 지나가게 한 다음에 지나가기. 아, 점프 뛰면 안 맞아요?
아, 저 눈깔 뭐야. 오오.
잠깐만, 뭐야?
에이씨, 그냥 맞아, 그냥. 다 찔려, 그냥.
아가,
피해. 아.
오우, 쉣.
불도 써? 오케이. 무대 밀고 나가, 그냥.
오케이.
밀어버려.
밀어, 밀어, 밀어.
밀어버려.
지금이야. 아, 피하고.
함정, 함정.
아. 지금이다. 나이스.
아, 함정이 점프 뛰면 안 맞는구나. 몰랐네, 지금까지. 괜히 맞았네, 지금까지.
점프를 뛰면 안 맞는다고요? 아닐 텐데.
방금 나 점프 뛰면서 하는데 안 맞은 것 같은데. 잠깐만요. 다시 한번 확인.
그 범위를 피한 거 아마 피했을 거예요.
예, 안 맞잖아. 아이고. 이거는 앞에 가면서 맞은 거고. 안 맞은 것 같은데? 안 맞잖아. 안 맞잖아요.
그 사과, 저, 감기, 아, 사과 드시고 가져오세요.
예, 이거 뭐 안 맞잖아요. 안 맞잖아요.
아니, 그니까 그거는, 어휴.
오케이, 오케이.
예, 안 맞는데? <laughs>
안전하게 넘어오세요.
사과
오케이. 아래?
가시죠.
예.
잠깐만요. 오케이.
오, 뭐야.
얘 뒤에 왠지 세 보인다, 저거. 방이 된다.
<laughs>
안 돼, 나 죽.
일로 와요. 뒤로 와요. 뒤로, 뒤로. 이야, 난 물러서지 않는다.
내가.
오.
이야.
나이스.
뭐야, 화면.
뭐야.
잠깐만, 화면 가려졌어. 뭐야?
죽었어. 화면 가려져가지고.
뭐예요?
아,
화면 가려진 거 뭐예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 화면 가려져가지고.
저기 새로운 무기 같은 거 이제 리셋됐다고. 아니, 풀렸다고, 언락됐다고.
아, 수술하구만.
씨.
정가운데 맞추면 만피 될 수 있다고 하네요.
아. 오, 이거 대박이다.
이게 뭐예요?
대박이다.
갑옷이다.
쇽. <laughs>
그러니까 이거 뼈 좀 부셔가지고.
갑옷 또 나왔다.
멋있어 보인다, 저 갑옷 또.
우님 처음에 갑옷 갈아입고 한 번도 안 갈아입었네.
<laughs> 귀찮아요, 그냥. <laughs>
오, 체력 40.
플러스 40?
내가 입으면 되겠다. 체력이 300이 넘었어.
아, 나 이거 입으면은 체력이 마이너스 30인데 속도가 7이 플러스 7인데? 하, 아니야. 그래도 체력이 중요하지.
응?
내가 이거 입을까? 아니다.
네, 입으세요.
능력치는 이게 더 좋은 것 같긴 한데.
되게 체력이 높을 거예요, 아마 그게.
예.
사과 엄청 모자라다.
아이고.
<laughs>
앞으로 전진해야 되는 건가?
바나나.
사과. 아이고.
오케이.
사과 안 모으고 그냥 가세요?
아,
왕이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.
이번에 왕인가?
이번 아니면 다음일 것 같아.
오케이, 고.
고! 야, 미쳤다.
아, 진짜 이런 바보라니.
얼, 대박.
이거는.
이거는 점프로 안 될 것 같다, 확실히.
뒤로 가시죠, 그냥.
망했다.
여기 뒤로 가요, 뒤로.
아, 뒤에 딴 길로 가자고요?
네, 여기는 너무 위험해요.
뒤로 갈 수 있나 다시? 아, 됐다.
근데 딴 길이 있어요, 근데 여기?
아래쪽에 하나.
아, 있었어요?
이게 빨라. <laughs>
아, 이 옷이 빠른 건가 봐요?
그래서 차라리, 뭐야, 여기 똑같네?
아니, 그래도 저기보단 짧잖아요.
튼튼해.
오, 됐다. 와, 패턴이 있네.
제발, 제발, 먼저 앞으로!
야,
<laughs>
야, 제발. 이거 어떻게 넘어온 건데, 이걸 뒤로 돌려보내.
됐다. 전 넘어갔. 저는 빠져나왔습니다.
빠세. 넌 계속 불이나 맞아라, 이 자식아. 아! 어우, 나 쟤 때문에.
일단 넓은 데로 가자, 그냥. 아우, 여기 못 가겠다, 진짜.
예, 먼저 빠져나오는 게 좋아요, 거기는.
뭐야. 한 번에 100, 데미지 100이 들어왔어.
어우. 뭐지, 이 자식?
예, 다 밀어버려, 절로.
넌 좀 맞자. <laughs> 아직 안 깼나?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까 걔다! 아까 걔다!
오프닝 나왔던 투구벌레들 아닌가?
오우.
개 쫄따구인 것 같은데? 개 같지는 않고.
어우.
뺀데?
오, 진짜, 진짜 죽을 것 같은데?
위에, 탭.
진짜 세요.
안 맞고 잘해야겠네, 여기는. 피하면서 무빙. 아이고, 뒤에, 어우!
뒤에, 뒤에, 뒤에.
아파.
와라.
아이, 양옆에서 그냥
어우.
한쪽에서 오라고.
어우, 얘는 어떻게 해야 돼?
잘 때린다.
아. 아.
그냥 적당히 때리다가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.
한 대씩 한 대씩 때리고. 쟤 죽었다.
아, 지들끼리 받아도 얘들 지들끼리 데미지 입는다. 나이스.
오우, 아파.
응, 됐다.
이 실버가 뭐야? 이렇게 잡았는데. 홀리 머프트.
Forbidden Book? 금지된 서?
써볼까?
나중에 했어요, 그거는 보스전에.
보스전.
문님 한번 이거 써봐요, 좀. 뭐 나가는지.
아, 그럴까요? 아이고, 튀셨네?
오!
뭐야?
산탄총 같은 거네?
일단 사과 빼고. 이거 보세요. 광역기 같은데? 아이고. 이압 쓴다. 핫. 너무 근데 나오는 게 랜덤인 것 같은데.
그러게요.
저거는 진짜 랜덤 같네. 이제 보스 나오려나?
거의 보스 각 아니에요, 이번에?
네, 그래.
이야, 시작 하루 만에 엔딩 본다. 엔딩 보자.
오케이.
가자.
4개. 들어가시죠? 이 정도면. 아닌가? 풀로 채울까, 그냥?
풀로 채워요. 풀로 채워요. 혹시 모르니까.
점프가 너무 낮아. 오케이. 고! 아래?
네, 가요?
위.
고! 위에도 있어요?
네, 위에도 문 있어요.
뭐, 위로 가요?
여기가 딱 왕 같지 않아요?
오케이. 왕 아님. 누구 갑자기 있다.
망했다, 씨. 용사 뭐 하나 같이 있는데? 야, 이씨, 싸우는데 말 걸지 마, 이씨.
같이 싸워주는 건가, 그냥?
싸우네. 오, 대박. 엄청 세.
센 거 같은데요?
저기 저희보다 잘 싸우네. <laughs> 저런 애가 왜 갇혀있어? 뭐야, 죽었어?
뭐야?
예이씨.
뭐 한 대 맞고 죽어.
순간
쟤.
아이.
불 태우고 죽었네. <laughs>
뭐 저런 엑스트라가 다 있어.
이게 뭐, 나방도 아니고 무슨 혈전 교체했다고 벌써 죽어.
생긴 거는 등장은 화려했는데 엄청난 엑스트라다.
참. 제가 갑옷이라도 못 벗기나? 내 거랑 똑같은데?
무두질. <laughs>
다. 저 빼보이는 애 있는데 뒤에?
쟨 뭐냐?
오, 그러게요. <laughs> 오,
얘도 그건데 한번 공격하면은 그 뒤로 안 돌아보는 애 같은데?
차, 돌진도 쟤들.
조심조심 많다. 몰려있다.
저쪽으로 끌어요, 끌어요. 이 바깥쪽으로.
쟤네도 함정 맞아요, 얘네도?
아,
예, 맞아요, 애들도.
오케이, 개구리.
아, 마법사 쓰셨구나.
예, 빨리 때려요. 지금 죽여야 돼.
창을 봐라.
아우, 씨, 안 죽어.
몸빵이 세긴 세다.
앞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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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. 오케이. 죽었나, 이거?
예, 죽은 것 같은데요?
오. 저기 아직도 혈전인데, 옆에는?
오케이, 잡았어.
죽었다.
넌 저리 가, 이씨.
짠챙이 주제.
어우, 아파.
뭐야, 종호 선수.
와, 갈수록 뭘 안 주네. 얜 왜 이러고 가만히 있는 거야, 원래?
아, 그 옷 입을 땐 몰랐는데 되게 빠른 옷이구나, 그게.
<laughs>
아, 몽키님 체력이 엄청 많이 빠지셨네.
네. 그러게요. 왜 그랬을까요? 너무 열심히 싸워서?
<laughs>
<laughs>
아, 두 개밖에 안 나왔어.
야!
오케이, 풀이다.
두 개 딱 보스각이다.
보스다.
보스다, 보스.
얘 두 마리야? 헐.
Nightmare Guard. 아, 근데 얘 이름이
야.
체력도 90이야?
가드인데?
보스가 아닌가?
보스가 아닌 것 같은데.
준보스인가?
일단 모르니까 사과 뿌려놓고.
사과
일단 한 마리만. <laughs>
이거 다 부셔놔요. 이거 있으면은 진로 방해돼요. 양쪽 양쪽 사이드 공격.
안 돼. 오우, 나 죽는다.
아.
우와, 한 대 맞았는데 피가.
아, 두 놈 다 왔다, 이제. 조심. 아, 차에 자살 공격이 좋겠다.
와, 미쳤다.
와, 점프 공격하네.
미쳤다. 미쳤다. 어우. 뭐야 이 완전히 미친놈.
얘도 엄청 센데?
그러니까요. 아, 그 점프 공격을 해서 거리를 한 번에 좁혀요.
아, 이거 아, 바나나는 안 돼.
이 점프 공격이 대박이네.
아우. 나 죽어.
그러니까 거리를 벌려도 점프 공격에
어. 아, 쓰러졌다. 우님 살려주세요.
오케이, 제가 어그로 끌고 있어요.
노란색일 때 누르면 되나? 어.
왜, 나 죽어.
내가 어그로 끌게. 아. 어그로는 무슨 씨.
안 돼, 둘 다 죽었어. <laughs> 일로 갑니다. 빨리 팔아야 돼요.
오, 아이고, 살렸는데.
아우.
잠깐만. 잠깐만, 걸렸어, 걸렸어, 물병에. <laughs>
예, 멀리는 저부터. 안 되겠다.
아유, 안 돼.
아. 안 돼.
아, 연령 깨보다가 설마?
아.
아, 그거 아깝다. 아, 쟤네 함정 유인하면 되나? 도착하니까?
아, 저 함정. 안 돼.
에이, 안 돼, 아유. 이런 살릴 텀이 없네.
그럼 두 명이 죽이면 안 돼.
두 마리라 이거.
아이템도 없다.
광역기, 광역기. 오, 으.
아이고, 씨. 야, 이거 못 산다. 두 명이라서. 이거 좀 부시자, 씨, 짜증나. 사과도 떨어졌다, 이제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몬스터 헌터 하시는 분이니까 요거 하실 거야.
그렇지.
아유, 없어요. 피도 없고, 이제.
일단 발이 빠르시니까.
광역기, 광역기.
아유, 자꾸 이 메뉴가 떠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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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메뉴가 자꾸 떠가지고, 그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안 돼.
아유, 안 돼. 죽었다, 이제. 뭐, 죽었어요, 이제.
한 방이다, 한 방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방, 이제 한 방이에요.
안 돼.
안 돼.
우, 안 돼.
아이고, 죽었다. P2. <laughs> 아, 얘네 뛰어드는 거, 저거 너무 아파.
안 돼.
광역기는 안 쓰시는 건가요?
오.
예, 써야죠. 지금 정신이 없어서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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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많이 들어간다, 많이 들어간다.
오, 쉣.
오.
피 반이 아깝어요, 그래도. <laughs>
<laughs>
안 돼.
아이고, 제발.
아깝다.
아까워.
<laughs>
이번에 스킬 체력이랑 공격이랑 골라서 마음대로 쭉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돼.
그래.